안녕하세요. 네.
잘 못 본 것 같아 올해. 잘 놀러 다니지 못해서.
뭐 먹을 거야?
음,
이제 마스크 벗을까?
나오면.
그래.
같이
맛있게 드세요. 회가 나왔어요. 어때?
아니,
맛있어? 진짜? 뭐에 찍어 먹었어? 이거?
그거에 찍어 먹어보고.
음. 음, 맛있어.
원,
아, 네. 네. 감사합니다. 이게 고기랑 순대가 들어있어. 챔피언 당구장. 피씨방도 있어요. 우리은행이야. 박주네요. 정관장도 있어. 에이치마트야. 노래방도 있어. 도레미 노래방이래.
몰래.
아, 우와. 음, 엄청 맛있어. 오만 원 넘는 가장 맛있는 족발이래요. 와, 족발. 이게 얼마 만에 족발이야?
자기 무슨 소스 찍어 먹을 거야? 어,
여기 내 눈앞에 있는 소스.
난 새우젓.
음, 음, 맛있네. 완전 부드러워.
보들보들해.
진짜 맛있어?
이거는 매운 족발이에요. 진짜 맛있어.
진짜 맛있지?
애틀랜타 사람들은 이거 맨날 먹는 거야? <laughs> 먹고 싶을 때?
어.
어, 사십오 불 내고.
어, 아직 안 열었나?
어? 그래? 오픈이 열두 시부터래.
아, 그래? 아, 어.
무서워. 코로나 걸려서 죽어도 여기 책임 아니래?
아, 네.
대박.
테이크아웃 할 거지?
응. 오케이, thank you. 버거래요. 어, 자기 거 맛있어 보이네. 나 어니언 링 하나만 먹어도 돼?
내가 먹어볼까? 그래.
잘 먹겠습니다. 음, 맛있다. 진짜 맛있어요. 패티가 진짜 심각하게 맛있어요. <laughs> 짜잔. 잘 먹겠습니다. 어.
내가
나는 이런 크림빵. 단팥빵도 한 개 먹을.
저기 소보로빵은 안 먹어?
어, 소보로빵 하나 먹을까?
맛있을 것 같은데?
어, 이거 하나 사자.
자기 안 먹을 거야?
어, 나는 괜찮아. 커피 기다려야 돼. 끝났어요. 이제 클라시로 갈 거예요.